자, 신경계 문제인데 약간 왔다 갔다 자료 읽기 연습하는 문제야. 가는 중추신경계를 구성하는 구조 A부터 C에서 특징 기내D의 유무를, 나는 기역부터 디귿을 순서 없이 나타났고 A부터 C는 연수, 척수, 중간뇌 중에 하나라고 해서 뭔지 봅시다. 뇌줄기를 구성한다. 그렇다면 연수와 중간뇌고요. 심장 박동 조절의 중추는 당연히 연수입니다. 말초신경계와 연결되어 있다는 이 세 가지 다 연수도 연결되어 있고 중간뇌도 연결되어 있고 척수도 연결되어 있지요. 자, 그러면 자, 특징 기내디고 그 다음에 구조 A, B, C인데 잘 봐봐. 어느 특징 기내디 중에서 세 가지가 다 O인 애가 있어야 돼. 얘는 X가 있으니까 안 되겠네. 그럼 얘가 O, O, O. 요 특징이 니은이네. 그죠? 그 다음 구조 두 개, 요건 구조 한 개. 그럼 뭐야? 여기가 O, 여기가 디귿. 그럼 얘는 기역, 여기 O 이렇게 되죠. 그러면 자, A는 두 번 등장한 애니까 누구야? 중간뇌네. 아, 구조 A는 중간뇌고요. 세 번 다 등장한 거 누구였니? 연수였죠. 한 번 등장한 거 척수였죠. 그래서 ABC와 기니디를 연결하면 됩니다. 자, 보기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말초신경계와 연결되어 있다가 아니라 모니 뇌줄기를 구성한다죠. B는 호흡운동을 조절한다. B는 연수니까 맞습니다. 소화, 호흡, 조절 중추죠. C, 척수에서 나온 원심성은 뭐니? 원심성은 전근. 후근은 구심성이지. 짝꿍 안 맞아. 아, 그래서 맞는 보기는 니은밖에 없는 거야.